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나옵니다. 서머나에 있는 교회의 천사에게 쓰라. 처음이요 마지막이며 전에 죽었다가 지금 살아있는 자가 이것들을 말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성경 요한계시록에는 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에 대한 주님의 편지를 우리는 지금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으로부터 책망과 징계가 있었던 교회는 일곱 교회 중 다섯 교회인데 어떤 교회는 심각한 책망과 회개의 촉구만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책망이 전혀 없는 교회가 단 두 교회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필라델피아 교회, 그리고 또 하나가 바로 오늘 이번 주간에 볼 서머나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물질적으로는 분명히 가난했습니다. 성도들의 삶은 넉넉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가난과 핍박 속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행위와 환난과 궁핍을 알며 그러나 네가 부요하도다. 그 세상의 기준으로는 가난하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부요한 교회였습니다. 왜 주님께서 이 교회를 그렇게 평가하셨을까요? 서머나 교회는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았고 환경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세상에 주는 것을 붙잡기보다 영원한 생명과 하늘의 상급을 소중히 여겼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서머나 교회의 역사적 배경과 그 주님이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셨는지를 이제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비밀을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함께 배우고자 합니다. 첫째로 서머나 도시의 역사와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머나는 번영과 부요의 도시였습니다. 오늘날 터키의 이즈미르 지역에 해당하는 도시인데 당시 로마 제국 시대의 아시아 지역 대표적 항구 도시였고 무역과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항구를 통해 전 세계의 상품과 문화가 오갔고요. 그 결과 도시 자체는 아주 매우 화려하고 부유했던 도시입니다. 로마인들은 서머나를 아시아의 왕관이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번영 뒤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를 숭배하도록 강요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서머나는 로마 황제 숭배의 본거지로도 아주 유명했던 도시입니다. 로마 제국은 단순한 어떤 정치 권력만이 아니라 종교적 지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에게 매년 황제에게 분향하고 향을 피운 뒤 카이사르가 주다라고 고백하도록 강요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인사가 아닙니다. 황제를 신으로 인정한다는 신앙 고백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이것은 선택의 여지가 없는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황제에게 분향하는 행위는 우상숭배이자 신앙의 배신이었던 거죠. 결국 황제 숭배를 거부한 자들은 사회와 경제에서 배제당하고 심하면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더군다나 이 서머나 지역은 유대인들의 강한 반대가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강한 반대와 박해가 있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은 복음을 거부했을 뿐만 아니라 로마 당국의 그리스도인들을 적극적으로 고발했던 사람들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구 절에서 주님은 이들을 가리켜서 내가 네 행위와 환난과 궁핍을 알며 그러나 네가 부요하도다. 또 스스로 유대인이라 하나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인 자들의 신성 모독을 아노라. 스스로 유대인이라고 하지만 유대인이 아니고 그들은 뭐냐면 사탄의 회당인 자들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자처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사탄의 도구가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황제 숭배라는 제도적 강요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렇습니다. 북한은 그렇지 않겠죠. 그러나 세상은 여전히 우리에게 다른 방식으로 신앙을 타협하라고 압박합니다. 물질을 절대적인 가치로 삼으라고, 세상의 성공 기준을 따르라고 유혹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 절하라고 합니다. 심지어 그 정도는 괜찮다는 합리화까지 덧붙입니다. 하지만 서머나 교회는 세상의 부여를 버리고 영적 부여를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세상에서는 가난했지만 주님의 눈에는 부요한 교회로 인정받았습니다. 우리도 이 시대 속에서 무엇을 붙들고 살아갈 것인지 우리는 서머나 교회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라고 예수님께서 자기 계시를 하신 부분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주님은 이렇게 예수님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 처음이요 마지막이며 전에 죽었다가 지금 살아있는 자가 이것들을 말하노라. 자, 처음이요 마지막. 이 말은 역사의 주관자라는 말입니다. 처음이라는 말은 창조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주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마지막이라는 말은 역사의 마무리를 뜻합니다. 이 세상의 종말, 인류 역사의 결론 역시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서머나 성도들은 로마 황제의 권세 아래 목숨이 좌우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의 시작과 끝을 황제가 아니라 내가 주관한다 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단순히 역사의 방관자가 아니십니다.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박해 속에서 성도들이 붙잡아야 할 가장 큰 확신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알파와 오메가는 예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실제로 죽으셨던 분이십니다. 무덤에 장사되셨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은 단지 예수님의 기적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의 보증서입니다. 고난과 죽음은 마지막이 아니며 부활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서머나 성도들에게 이 말씀은 특별한 의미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실제로 순교의 위협 속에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죽음이 현실이었지만 주님은 그 죽음을 넘어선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박해받는 교회에 주신 위로가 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 합니다. 너희 생명은 로마 황제의 손에 있지 않다. 너의 생명은 나의 손에 있다. 사람들은 몸을 죽일 수는 있지만 혼을 죽일 수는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칼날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단 한 올의, 단 한 올의 머리카락도 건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이 확신이 있을 때 고난 앞에서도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기준은 상황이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주님. 상황만 바라보면 우리는 금방 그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금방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담대함을 잃지 않습니다. 직장에서 신앙 때문에 불이익을 당할 때, 가정에서 신앙 때문에 갈등이 생길 때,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를 압박할 때 우리가 붙들어야 할 이름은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시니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시작과 끝을 붙드셨고 죽음 너머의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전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 속의 믿음의 부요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은 부요를 어떻게 정의합니까? 많은 돈을 갖고 있고 높은 지위를 갖고 있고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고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받고 있고 이런 것을 가졌을 때 부요하구나 라고 생각하고 인정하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는 부요의 기준은 전혀 다릅니다. 주님은 믿음과 충성을 참된 부요로 여기십니다. 서머나 교회는 세상 기준으로는 가난하고 힘없는 교회였지만 주님의 평가는 달랐습니다. 내가 네 행위와 환난과 궁핍을 알며 그러나 네가 부요하도다. 또 스스로 유대인이라 하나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인 자들의 신성 모독을 아노라. 교회 사역의 우선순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교회의 규모나 프로그램, 시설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보다 신실함과 순결함을 먼저 보십니다. 성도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복음을 순수하게 지키는 것, 이것이 주님 보시기에 가장 귀한 부요입니다. 주님의 평가 기준은 얼마나 오래 신실하게 주님을 위해 일했는가입니다. 환경이 어렵고 삶이 가난할지라도 믿음을 지킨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가장 부요한 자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세상 눈에는 작고 초라한 교회였지만 주님의 눈에는 영적으로 부요한 교회였습니다. 우리도 그 길을 걸어야 합니다. 세상 부여보다 믿음의 부, 세상 성공보다 주님의 칭찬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